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자, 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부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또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을 찾아라 미션을 훌륭하게 수행했다고 목사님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선물을 빵빵 싸드렸는데 어떻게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맛있는 거 잘 사먹고 또 즐거운 한 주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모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이제 특별 게스트 마스터 예 출동을 하셔가지고 모세 예로 나와주셨는데, 여러분 오늘은 아주 재밌게도 이 변신 마스터, 이 마스터 예 이영주 전도사님께서 오늘은 바로 바로 예로 이따가 나와서 변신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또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어딘가? 자, 이어서 한번 봐야겠죠? 자, 오늘은요 출애굽기 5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나온 화면 보이시죠?
자, 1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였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바로왕, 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 앞에 지금 맞서가지고 백성들을 안 보낸다, 아주 심술을 나쁜 마음을 먹고 있는 그런 장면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드라마틱하게 오늘도 변신 마스터 바로예와 함께 이 재밌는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변신 마스터 마스터 예!
안녕하세요, 사랑부 친구들. 초등부 예영재 전도사님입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바로왕으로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세와 바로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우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뿅!
바로 왕이시여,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뭐야? 여호와가 누군데? 내가 그 말을 듣고 니들을 보내란 거야. 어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저리 가이바이야.
하나님께서 얘기하셨다니까요. 바로 왕이시여, 우리를 보내셔야 됩니다. 광야 사흘길쯤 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보내주십시오.
나는 여호와도 모르고 니들도 모르거든. 그러니까 니들 가서 할 일들이나 해라 이것들아. 어디 건방진 것들이? 아니, 저 모세하고 아론은 어디서 굴러먹은 놈들이야? 아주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여봐라! 거기 누구 없느냐?
저 백성들이 이제 좀 마음이 편하니까, 이제 좀 살만하니까 딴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 아주 막 제사를 지내느니 절기를 지킨다느니 뭐 저기 내 우리 백성을 막 보내다느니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데, 내가 이제 쟤들한테 좀 더 힘든 일을 줘야겠어. 조금 더 힘든 일을 줘야지 딴 생각을 못하지. 여봐라, 저들에게 이때까지 지푸라기를 줘서 벽돌을 만들겠다면 쟤들이 벽돌을 지푸라기까지 다 수확하고 그렇게 꾸역꾸역 열심히 해서 벽돌을 만들게 하고, 이때까지 했던 일들 그대로 감하지도 말고 더, 더 많은 일들을 줘라 이것들아.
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예, 이렇게 오늘도 열연을 펼쳐주신 이영주 전도사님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좀 바로왕이 아주 그냥 심술을 부리고 나쁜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신 하나님 앞에 맞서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좀 두드러진 특징이 바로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왕입니다. 바로왕이 뭐라고 합니까? 자기는 하나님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요, 세상 두려워할 것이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인생 중에 하나가 됩니다. 다행히 우리 사랑부 친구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이번 한 주간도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 모르는 바로왕과 같은 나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더욱더 귀하고 좋은 마음의 사랑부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도 이어서 말씀 이야기 함께 계속해서 볼 텐데 다음 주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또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사랑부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모세와 바로 왕의 어떤 이 대화를 통해서 이 바로 왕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심술을 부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려는 이런 강팍하고 나쁜 마음과 심술을 부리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힘든 노역을 더욱더 하게 되었음을 알면서 하나님, 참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나쁜 일을 하는지 종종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 사랑해 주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 해주시고 또 늘 하나님이 이들에게 좋은 마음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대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또 한 주간도 붙잡아 주셔서 바로왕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모르고 참 나쁜 마음을 품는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근처에도 얼씬도 못하게 도와주시고 지켜주셔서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또 사랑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항상 예배하는 그런 우리 사랑부 친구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즐겁게 말씀 나눠봤는데 그럼 다음 주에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만나요. 안녕.